안녕하세요, 피치카입니다. 오늘은 제 동생과 슬라임을 만들어볼 거예요. 자,
얼마나 드려볼까 하다가
어젠가 그저께 산 슬라임입니다.
그래서 그냥
이게 주황색이었는데 벌써 색깔이 바뀌었어요.
솔직히 전세
오, 이거 파란색이었는데?
<coughs> 똥 색깔이 됐어요.
있어요. 너무 색깔이야?
그게
이 주황색이었는데, 자, 제 아린 색깔이랑 좀 섞어서, 야, 저기요!
난 다 이렇게 해주는데 하다 보니까 솜씨도 좀 다르고 두께도 달라.
<laughs> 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, 이렇게.
두께도 다르고. 그렇죠. 근데 아크릴 두께도 다른데 가격은
제게 예쁜가요?
남자 거 예뻐요? 언니 거 예뻐요?
당연히 내 거지.
결정은 눌러주세요.
야, 뭐하냐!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자, 제 색깔이
짜잔.
조금 더 많이 보니까.
예쁜지, 제 동생 색깔이 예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렇게 남기면 돼요. 와, 내게 아윤이 언니께 더 예뻐요.
100만 원대
아린이 언니께 더 예뻐요.
아, 진짜 전시회 가기 전에 계속 한 번도 안 적이 없는데 되니까 이게 미치겠는 거야.
이렇게 댓글을 남겨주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.
이게 그림이
소리 좀 봐, 소리, 소리, 소리. 자, 소리로 올려주면 좋겠습니다.
그냥 돈 뜯고 더 이상 뜯고 저는 돈 뜯고. 예. 예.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림 좋아서 사는 거고 어차피 팔려고 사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나는 사실 이거가 뭐라 그러지? 그때도 그랬잖아요. 이거 최진엽 작가님 거 사고 나서 지금 정리가 보니까 내가 산 거보다 거의 4, 500만 원 마이너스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신경 안 쓰거든.
응?
왜냐면 좀 속은 쓰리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이걸 어차피 투자로 산 것도 아니고 팔려고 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림 보고 있으면 거기서 그만큼 다 파는 생각. 예. 원래 진짜 좋아하죠, 저는. 예, 엄청 좋아하죠. 그래서 이 최용 작가님 걸 제일 좋아해서 사고 싶은데 가격이 비싸니까 그냥 전중에 원래는 최용을 사려고 기다리고 있었어.
반품으로 해보고 싶은데 이게 오늘 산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말랑말랑하지가 않지 않지. 슬라임이 안 말랑말랑하면 어떡합니까?
그때도 계속. 그랬는데 딸내미가 이번에 거래를 예쁘다 그래가지고 신랑한테 말하니까 그러면 사자 이렇게 된 거야.
안 말랑말랑 할 수 있겠지.
그래서 저걸 샀어.
벌써 손에 다 묻고 난리가 나.
샀다가 또 그거 그 이건용 작가님 또 그림 제가 좋아해가지고 그거를 또 사려고 했었어, 이번에.
그런데 제가 닦아서 이제 손 깨끗하죠.
사려고 했는데 이제 거기 어떤 갤러리에서 그것도 사지 말라고 또 샀다 그러더라고.
쿵째째 쿵째째 애플파리.
그래서 거야.
음.
원래는 그렇게 살까 싶었거든.
이거 놀려고 있는 게 아니라 만지라는 거야.
하나
그래서 제 것도 한번 보시죠.
하나로 된 거. 그래갖고 하나가 그때 마이너스 하나가 얼마였지?
떼떼떼떼떼. 제 색깔이 더 예쁘다고 말하면 감사하겠습니다.
100만 원 넘나 뭐 얼마였는데 하나를
요.
예, 예, 그래서 그렇죠.
카메라라 그런지 더 예쁘네요.
그래서 하나 그때 막 사기 직전이었거든요.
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카메라로 보니까 그렇게 덜 예쁘네요.
지난번에 언제였나? 아트 부산 갔을 때. 아, 바마 갔을 때. 바마 그때 VIP 초대장이
이게 아까 아빠가 좋은 것 같은데?
아, 내가 전에
에이.
아까 뭐 조금 넣었어.
해준다 그게 있어서 있는데 그거 진짜 직접 연출하려고 갔었는데 우리 딸 갤러리에서 아 네가
아빠는 아직 안 들어왔어.
아까는 문 살짝
우와!
괜찮은데 안 나오면 누가
열어봤더니 진짜인데.
너무 예뻐요.
어떻게 말하는 거야.
너무너무너무.
그래갖고 나 또 집에 괜찮고 사고 서울에나 싶어갖고
엄마 소리는 제 소리 때문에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. 와, 편집해야 되는데 편집은 난 못하고 편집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.
하나하나
곧?
작아도, 예, 작아도 괜찮은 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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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리도 좀 봐줘요. 이제 말 금지할까요?
그러니까 에디션은 사도 그냥 사는 거 있잖아요.
합주기가 됩시다. 합! 합주기가 뭐냐고요?
그런 거 그냥 집에서 애기들 보여주고 그냥 그런 거는 괜찮을 것 같고 또 이 작가님 되게 좋아해가지고 임솔지 작가님 좋아해가지고 또 그것도 사고 싶어가지고 임솔지 작가님 잘 안 쓰잖아요.
합주기는 말 절대 안 하면 됩니다. 주! 주르륵 어제 비가 왔습니다.
근데 살 수가 없는 거야. 계속 sold out sold out sold out 돼가지고 그래갖고 그것도 물었어. 거기 갤러리에 이거 살 수 있냐 그랬더니 뭐 예약도 못 한다고 막 이러는 거야. 되게 불친절하고. 그래서 임솔지 작가를 우리 딸내미가 너무 갖고 싶어해. 그 작가님 작품을.
기차가
근데 구하지를 못하겠는 거야.
그 치카가 양치하는 것처럼 갔습니다.
그래서 못 샀어요. 임솔지 거는. 예.
자, 이렇게 말해봤고요.
임승현 작가님도 좋아하는데 임승현 작가님 그때 갔을 때 VIP로 가니까 강아지가 있었어.
육행시라고 해야 되나? 아직 1학년이라서 잘 모릅니다.
근데 또 그래서
아리가 지금 뭐하고 계신지 보이나요?
아, 예. 그래서 안 줬어요.
지금 나 스파게티 만들고
그때는 VIP는 있어가지고.
아, 스파게티를
있어.
그래서 그거 말고 다른 신민정 작가님이라고 또 별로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작가님인데 너무 그림이 예쁜 거예요.
어떻게 저렇게 만듭니까? <laughs> 아직 5살이라서 좀 그렇네요.
엄지 이렇게 고양이 그림인데
후호.
언니,
곰처럼 이렇게 선수하고 그림이 너무 예쁜 거예요.
네, 왜?
그래서 그거는 안 비싸서 한번 달라고
하트는 영어에 뭐야?
하트?
이거
하트가 영어로 뭐냐고?
응.
그러니까 나는 그림이 그냥 예쁘면 임솔지 작가님도 괜찮잖아요.
그거는 나도 몰라.
예.
예. 1학년이 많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거 많지 않아?
딸내미가 좋아하길래 그래갖고 그거는 원화로 뭐
수학밖에.
봐봐.
얼마 이렇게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고 싶은데
오, 짜잔. 써졌어요.
아린이가 이제 유튜브 할 겁니다.
네, 네. 혹시 그거 구해줄 수 있으시면
손에 묻지 않아요. 저는 짤 수 있어요.
아직 감기가 안 나왔어.
네, 네. 혹시 그거 구해줄 수 있으면 작은 사이즈도 상관없거든요. 네. 토끼 한 마리 있는 것도 괜찮고 두 마리 있는 것도 괜찮고.
안 묻어요? 이것 때문에 안 묻어요.
아니, 엄마가 유튜브에 나오면 좋은데 얼굴에 뭐가 있어가지고 유튜브에 못 나옵니다.
있어요? 아, 아, 아. 그럼 혹시 되면 저 주세요.
아, 실제로 보면 색깔이 더 이뻐.
예, 예. 음.
와,
네네.
제게 색깔이 예쁘다 하는 분들은 제발 댓글로 남겨주세요.
네네네네. 네네네.
안 하면 나
잠깐.
다음에 제가 8월, 뭐 9월이나 10월 때 하거든요.
화나서 주먹 펀치 날릴 거야.
그 식으로 더
맞아, 우리 아지가 제일 예뻐.
네, 네네.
뭐 어쩌라고 해야지 뭐가 예뻐. 주먹 펀치 너도 맞아볼래?
<laughs> 니시야!